주님, 오늘 또 저희 모두가 우리 온 존재를 부인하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 이 세상의 고난과 염려와 질병과 재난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간절히 사모하노라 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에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누군가를 간절히 사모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주 만물 가운데 이만큼 절실히 간절히 사모하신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든 죄들을 없이 하려고 보혈 흘리시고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간절히 사모하는 영적인 생명의 사랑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 육신은 아직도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은 우리 육신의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인간의 인적 생명의 여한이 다하고 나면은 흙으로 지어진 그 사람의 생명은 결국 모두 다 흙으로 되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번 구원받은 성도, 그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한 구원을 얻어서 그 구원이 우리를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생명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장막, 그리스도 보좌 우편이 있는 곳, 하나님의 처소, 그곳에 우리는 영원한 장막의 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생명으로 우리 육신의 낡은 옛사람의 생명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원한 생명으로 덧입혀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 보시기에 부끄러울 정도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으로부터 발가벗겨진 채 주께서 날마다 우리를 발견하시고 탄식하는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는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 안에서 전신갑주와 같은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의 능력으로 덧입혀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 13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사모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사모하는 날은 하늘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모두 주께서 내려오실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하늘로부터 성 예루살렘의 그 천국의 성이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생명으로 덧입혀진 사람들 앞으로 천국의 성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들은 거룩한 하늘에 속한 성도들과 그 백성들로서 날마다 우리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의 생명으로 나타나시기 전 입으셨던 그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 오시는 그날 영원히 살아있는 영생의 생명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장막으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그 행실을 지켜서 우리가 그날 그곳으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아니요 영원한 생명의 그 소망과 뜻을 가지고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주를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이루시고 주께서 함께 통로로 동행하셨던 그 십자가의 길로 우리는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덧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무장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변화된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이 세상으로 가려진 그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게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